안녕하세요. 퍼스널 스마일 디자이너 소피입니다. 요즘은 많은 분들이 운동 소중함 깨닫고 다양한 운동 하시잖아요. 그런데 막상 우리 볼 때 가장 먼저 보이는 얼굴 근육 운동은 그렇게 잘 알고 계시지 않은 것 같아서요. 사실 얼굴도 아주 다양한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고 근육은 쓰면 쓸수록 발달하게 되어 있어요. 돈들여 성형하지 않아도 좋은 얼굴 근육을 발달시키면 나이도 어려 보이고 인상도 좋아 보여요. 오늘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얼굴 근육 운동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려고요. 과연 어떤 운동을 하면 좋을까요? 저는 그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것은 얼굴 웃음 근육 강화 운동이에요. 어, 그냥 많이 웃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요. 우리가 운동할 때도 대충 무거운 거 든다고 운동이 되는 게 아니라 어떤 근육을 어떻게 자극하냐에 따라 운동 효과가 달라지잖아요. 얼굴 근육도 마찬가지예요. 예뻐지는 근육은 따로 있거든요. 그리고 본인의 표정 습관에 따라 운동 방법도 달라지게 되고요. 또 웃음 근육을 강화하면 근육이 기억하기 때문에 웃음도 더욱 매력적이고 자연스러워져요. 그럼 어떻게 웃음 근육을 강화할 수 있을까요? 우선 얼굴 웃음 근육의 종류와 웃음 근육으로 기대할 수 있는 효과에 대해서 정말 쉽게 설명드릴게요. 얼굴에서 웃음 근육은 이 얼굴의 중안면부에 있어요. 이 입술 중앙에서부터 입꼬리까지 올리는 근육이 차례대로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영역별로 나눠서 본다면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 이 입술 중앙 쪽으로 올리는 근육과 입 가쪽, 즉 입꼬리를 올리는 근육, 이렇게 영역을 나눠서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먼저 입술 안쪽으로 올리는 근육은 이 입술 안쪽에서 코 옆으로 눈 밑에까지 이렇게 존재하는데요. 이 근육이 강화되면 앞볼의 볼륨이 증가하게 돼요. 이 앞볼의 볼륨은 어려 보이는 얼굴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요. 왜냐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얼굴 살이 빠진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때 빠지는 것은 지방뿐만 아니라 얼굴 근육도 같이 빠지거든요. 특히 입술 안쪽으로 올리는 앞볼 근육은 위로 올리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힘이 약해지면 지방이 아래로 처지면서 팔자주름이 깊어지고 상대적으로 위쪽은 꺼져서 퀭해 보이게 돼요. 더욱이 한국인들은 골격적으로 중안면부가 꺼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경우에는 잡아주는 인대나 근육도 약하여 나이 들수록 처진 지방주머니 사이로 골이 생기면서 인디언 밴드가 생기기 쉬워요. 반면 중안면부 근육만 잘 써줘도 앞볼 볼륨이 생기면서 이런 좋지 않은 변화를 막을 수 있다고 해요. 실제 최근 발표된 피부과 논문에서도 이십 주간 꾸준히 얼굴 근육 운동 강화를 하였더니 앞볼 볼륨이 유의하게 증가하였다 해요. 실험 대상은 사십 세에서 육십오 세 사이의 여성이었는데요. 의사가 운동 전후 얼굴을 평가해보니 앞볼 볼륨이 증가하여 평균 오 세 정도 더 어려 보이는 효과가 있었다고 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웃을 때 걱정하시는 눈가 주름이나 팔자 주름은 유의하게 증가하지 않았다고요. 그럼 이 근육을 강화하기 위해서 어떤 운동을 해야 될까요? 이 양손을 앞볼에 올린 상태에서 위 입술을 흥 하고 올려주세요. 이때 포인트는 입술이 위로 올라갈 때 앞볼이 탱탱하게 위로 밀리는 것을 손으로 느끼셔야 되세요. 하이킥에서 분노의 민호 표정이 이 근육을 쓰는 표정인데요.
이 사진상에서는 정준하 씨 표정이 조금 더 근육을 잘 표현하고 있긴 하세요. 이 상태에서 최대한 버텨주면 되는데요. 이 볼 근육 힘이 약하면 약할수록 금방 바들바들 떨리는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괜찮아요. 처음에는 뭐 오 초만 해도 괜찮으시고요. 꾸준히 하시다 보면 점점 버틸 수 있는 시간도 늘어날 거예요. 이 운동을 할 때는 코에 찡긋 주름이 생길 건데요. 이거는 이 윗술을 올리는 근육의 일부가 이 코 근육을 같이 지나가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라 자연스러운 거예요. 다만 입술을 올리는 근육 힘이 약하면 약할수록 이 코 쪽 근육 힘을 더 많이 쓰기 때문에 코 찡긋하는 정도가 심해지다가 올리는 근육의 힘이 강화되면 강화될수록 코가 많이 찡긋되지 않고서도 이 근육을 올릴 수 있으세요. 연예인 중에서는 전도연 씨나 김혜수 씨가 이 근육을 잘 쓰시는 웃음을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항상 앞볼쪽에 건강한 볼륨이 있으시더라고요. 누구나 운동을 통해서 더 어려지실 수 있으니 앞볼 꺼짐이 스트레스라면 이 운동 추천드립니다. 이 다음은 입가에 있는 입꼬리 올리는 근육을 강화하는 방법이에요. 한국인들은 기본적으로 입꼬리가 내려가 있는 경우가 많아서 이 근육 운동도 따로 해주는 것이 좋아요. 그럼 왜 한국인들은 유독 입꼬리가 많이 내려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 해부학적 원인 때문인데요. 타고난 입꼬리의 위치를 결정하는 거는 볼굴대라 불리는 해부학적 구조 때문이에요. 이 볼굴대는 입꼬리를 올리는 근육, 당기는 근육, 내리는 근육이 붙어있는 구조인데요. 평소 힘을 빼고 있을 때는 이 볼굴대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입꼬리가 간다고 해요. 그런데 연구에 따르면 한국인은 이 볼굴대의 위치가 입꼬리보다 위에 있는 경우는 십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 그래요. 그래서 대부분의 한국인들이 가만히 있을 때 입꼬리가 올라가 있지 않은 거예요. 웃음이 자연스러운 서양인들은 무려 팔십 퍼센트 이상이 볼굴대의 위치가 입꼬리 상방인 거랑 비교해보면 상당히 차이가 크죠. 그리고 얼굴의 지방 정도와 피부 살성도 영향을 끼쳐요. 얼굴 근육은 피부에 달라붙어서 다양한 표정을 짓는데요. 한국인은 서양인에 비해 얼굴 지방이 많고 피부 살성도 단단하고 탄성이 있어요. 그래서 똑같이 근육을 움직여도 티가 덜 나고 표정 변화가 다이나믹하지 않죠. 입꼬리를 올릴 때 안 그래도 볼굴대가 아래에 있어서 올려야 될 양은 많은데 지방이 버티고 피부가 탄성까지 있으니 더 올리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별다른 노력을 안 하면 이 입꼬리를 올리는 근육은 시간이 지날수록 약해져서 입꼬리는 점점 더 내려가게 되죠. 여기에 노화까지 오면 얼굴 근육도 위축되어 중력에 의해 점점 아래로 내려가게 돼요. 즉 우리가 따로 신경 쓰지 않으면 입꼬리는 점점 내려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럼 입꼬리를 올리는 운동 어떻게 할까요? 아주 간단해요. 입을 살짝 벌린 상태에서 양손을 입꼬리에 대고 최대한 위로 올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손을 떼고 그 모양을 유지하면 되세요.
스스로 지속할 수 있는 시간 최대한 버텨주시면 되시고요. 마찬가지로 적응되면 적응될수록 시간을 늘려주면 되세요. 논문에 따르면 하루에 세 번, 한 번 할 때 삼 회씩 해주면 이 주만 지나도 유의하게 입꼬리가 올라간다고 해요. 이때 중요한 포인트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연습하실 때 거울을 보시고 꼭 모양이 대칭인가를 확인해 주셔야 되세요. 특히 평소에 썩소 짓는 분들, 그런 분들은 근육의 운동 자체도, 근육의 힘 자체도 비대칭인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약해진 쪽 근육을 더 올린다고 생각하시고 더 힘을 주셔야 되세요. 두 번째로는 입꼬리만 올린다는 느낌이 아니고 옆 광대까지 같이 올린다는 생각을 올려주세요. 만약에 운동하실 때 광대가 얼얼해요 하시면 잘하고 계신 거니까 근육의 강도만 조금 줄여주시면 되세요. 마지막으로 아래 입술에 힘을 빼고 살짝 벌린 상태로 해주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가 입을 이렇게 다무는 것만으로도 아래 내리는 근육들이 강화가 되는데요. 이 입꼬리 올리는 근육은 줄다리기와 같아서 내리는 근육이 강화가 되면 올라가는 힘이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운동하실 때는 살짝 입은 벌린 상태로 아래쪽 힘을 빼신 상태로 최대한 올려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때요? 당장 거울 보고 연습하고 싶지 않으세요? 돈도 따로 들지 않고 효과도 확실하고 기분까지 좋아지는 장점이 있으니 틈틈이 해주세요. 그리고 한국인에게 꼭 추천드리는 얼굴 근육 운동이 또 있는데요. 하면 할수록 예뻐지고 건강해지는 또 다른 얼굴 근육 운동에 대해서는 다음에 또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어깨 내리고 턱 밑 조이고 광대 스마일 안녕!